자, 일단 여기 파트는 너희들이 독립적인 파트이기 때문에 앞에 걸 잘 몰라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 잘 들어보세요. 일단 너희들 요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지? 수직선이라고 해. 알겠어? 뭐라고 한다? 수직선이야. 그러면은 선생님이 여기를 삼이라고 하고 여기를 칠이라고 할게. 그럼 여기 간격이 어떻게 되지?
사, 사, 사,
얼마야? 사죠. 어떻게 구했어?
칠 빼기 사,
칠에서 삼을 뺐지.
예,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죠? 자, 그럼 한번 요것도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칠이 있고 여기가 이가 있어. 그러면 이에서 뭘 빼면 돼?
마이너스 칠, 구,
마이너스 칠. 그럼 얼마 돼요? 구가 되겠지. 맞아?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화 시키면 이런 거죠. 여기가 엑스 원이고 여기가 엑스 투야. 그러면 엑스 투에서 얼마 빼면 된다?
엑스 원,
엑스 원 빼면 거리가 나온다. 맞지? 근데 얘들아, 만약에 여기에서 여기 빼면 어떻게 돼? 예를 들어서 봐봐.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칠이야. 삼에서 칠 빼면 얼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지. 거리가 마이너스 사가 나올 수 없지.
예,
그래서 뭐 취하면 돼? 절대값. 알겠어?
예,
그러니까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이거 두 개 사이에 거리를 구하세요 하면 누가 큰지 몰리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빼준 다음에 뭐 취하면 돼?
절대값,
절대값 취하면 돼. 알겠죠?
예,
음. 그게 여기 첫 번째 나와 있죠. 여기 네모 치세요. 요거 요거. 음. 자, 됐어요?
예,
그 다음에 자, 너희들 요거 한번 구해볼게. 한번 복습해보자. 자, 얘들아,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그리고 여기 빗변이라고 하는데 빗변은 제일 길지?
네,
피타고라스 정리 알죠?
예,
자, 한번 써볼게요. 자, 빗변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얼마 돼요?
A 제곱 더하기 B 제곱,
B제곱이 돼요. 알겠어요?
예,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
C 제곱,
C의 제곱이다. 자, 그러면은 음, 선생님이 음, 자, 봐봐 얘들아. 여기가 일, 삼이야. 얘가 오, 오하고 한 구라고, 구라고 할게. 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라. 거리. 거리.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무슨 삼각형 만들어?
직각,
직각삼각형 만들어. 알겠냐? 그럼 얘들아, 여기 거리가 얼마야? 일부터 어디까지야? 오까지니까 얼마? 사지.
네,
Y는 여기가 얼마? 삼이지.
네,
여기 높이가 얼마? 구. 그럼 여기 높이가 얼마? 구에서 삼 빼면 얼마?
육,
육. 돼, 안 돼?
제로,
주의했어?
이거 간격 뭐야? 여기 x가 얼마야?
일, 오,
x가 얼마? x가 일하고 오니까 간격이 사일 거야. 맞지? 여기 구에서 삼 빼면 얼마? 육 되지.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쓸게요. 여기를 선생님이 C라고 하자. 그러면은 C 제곱은 사의 제곱 더하기 얼마?
십육, 아, 육이에요.
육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C 제곱은, 자, 사의 제곱 얼마냐?
십육, 삼십이,
십육. 육의 제곱은 삼십육. 그럼 얼마?
오십이,
오십이지. 맞지? 그러면 C는 얼마 돼? C는 루트 오십이 이렇게 되겠지?
루트 오십, 오십이. 예, 맞습니다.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이걸 이제 일반화 공식 시키면 이런 거예요. 자, 봐봐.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얼마?
와이 투,
와이 투. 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래. 그러면 무슨 삼각형?
직각,
직각삼각형. 그러면 여기 거리가 어떻게 돼? 엑스 투에서 얼마 빼면 돼?
엑스 원,
엑스 원 빼. 맞지?
예,
이해했어? 여기는 와이 투에서 와이 원 빼면 되지.
X, 와이 투에서 와이,
맞지?
예,
그러면 여기가 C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C 제곱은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되죠?
제곱, 예,
따라서 C는 루트 X의 간격 제곱, Y의 간격 제곱이 된다. 알겠어요?
예,
다시 요 C 빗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루트 X 간격의 제곱, Y 간격의 제곱.
제곱, 제곱, 예,
알겠어? 자, 여기 박스 쳐주세요. 여기 박스 쳐주세요. 물론 여기가 원점이고, 봐봐, 여기 오 콤마 칠. 이때 요 두 점을, 이거는 더 심하. 얘 이건 몇 콤마 몇이야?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 자, 애들 이거 길이 얼마?
오,
얼마?
칠,
칠이지? 맞지?
예,
그러면 루트 요거 제곱 얼마?
이십오,
이십오. 요거 제곱 사십구.
사십구,
이렇게 되겠지?
예,
음. 그럼 얼마나 되냐? 저 계산하면 루트 칠십사 이렇게 되겠죠.
칠십, 칠십사,
여기까지 이해됐냐?
예,
자, 선생님이 강조한다. 수업 시간에 멍 때리면 안 돼. 알겠어? 니네 여기 힘들게 와 있잖아. 맞지? 힘들게 와 있으면은 집중을 해야 돼요. 알겠어요?
예,
노는 것도 아니고 듣는 것도 아니고 애매모호하게 있으면 안 돼. 알겠어요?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 그리고 집에 와서 놀, 놀란 말이야. 왜 힘들게 여기 앉아 있으면서. 자, 넘어갈게요. 자, 여기 넘어가세요.
요거는 문제는 선생님이 조금 이따 한번 해볼까? 자, 일단 요거 한번 해볼게. 여기 삼 다시 일 번 요거 한번 봐봐. 자, 다음 점에 뭘 구하세요?
X축 위에.
좌표를 구하세요. 오케이? 자, 근데 어 얘들아, X축 위의 점이라고 돼 있거든? 그러면 X축 위에 있다는 거는 여기 위에 있다는 건데, 맞지?
예.
여기 위에 있으면 누가 항상 영이지?
Y.
Y값이 영이지.
예.
맞아 안 맞아? 이 X축에 있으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상관없어. Y는 항상 얼마야?
영.
영이야. 근데 X는 모르니까 X값을 A라고 해보자. 알겠냐?
예.
근데 쉽게 말해서 이 P점이 얼마? A, 영인데 A하고 B에서 같은 거리에 있대. 쉽게 말해서 얘네 둘 사이의 거리하고 얘네 둘 사이의 거리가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자, 그럼 한번 써볼까, 공식? 루트. 얘네 둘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해? X의 간격 얼마? A 빼기 일 제곱.
이 마이너스 일.
Y의 간격 얼마?
영 빼기
영하고 이니까 이지. 간격이 얼마? 이지.
예.
이의 제곱 얼마?
사.
사. 지우고. 자, 루트. 자, X의 간격은 어떻게 돼? 이거에서 이거 빼면 A 더하기 일 되죠.
일. 일.
Y의 간격은 영하고 삼이니까 삼이죠?
예.
삼 제곱 구가 된다.
구.
그러면 여기 루트는 서로 띄워줘도 되지?
예.
그러면 이거 공식 어떻게 돼? A제곱 빼기 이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사.
이 에이. 더하기 일.
맞아 안 맞아? 이거는 A제곱 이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구 이렇게 돼야 안 돼요?
A 제곱 더하기 돼요.
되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없어져 안 없어져? 자, 그러면은 요거 선생님이 이쪽으로 이항시킬게. 그럼 몇 A 돼요?
사 에이.
사 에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오고 이거 십이지?
예.
이거 십이 항시키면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오.
마, 마이너스
그럼 A는 얼마 돼?
마이너스 사분의
사분의 오. 따라서 요 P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콤마 얼마 된다?
영.
영이 된다. 알겠습니까?
예.
어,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여기 넘겨주겠습니다. 아, 참, 이거 진짜 음, 여기 펴보세요. 자, 선생님 설명 잘 들어. 음, 그냥 일단 암기해. 알겠어? 유도는 안 할게. 따로 잘 보세요. 그럼 일단 내분점, 외분점이 뭔지부터 설명할게. 애들 여기가 일이야. 어, 사야. 여기 안을 이 대 일로 내분할게. 알겠어?
네.
몇 대면?
이 대 일.
이 대 일로 내분할게. 여기가 두 칸, 여기가 몇 칸?
한 칸.
한 칸. 그 간격이. 맞지? 그럼 여기 얼마 돼야 돼? 좌표가? 얼마 되면 돼요?
삼.
삼 되면 되지.
예.
간격이 이가 되고 일 되고. 맞지? 우리가 이런 점을 뭐라고 하냐면 무슨 점이라고 해요?
내분점.
내분점이라고 합니다. 알겠어요?
예.
무슨 점?
내분점.
내분점. 알겠냐?
예.
자, 그 다음 어, 외분점도 구할게. 자, 우리 내분점은 뭐였어? 여기에서의 간격과 이 점에서의 간격이 몇 대 몇이었어?
이 대 일.
이 대 일이었지. 자, 이거 봐봐. 이 점에서의 간격, 이 점에서의 간격이 이 대 일인데 이제는 외분점이야. 외분점은 여기 안에 있어? 밖에 있어?
밖에.
밖에 있어. 그래서 이건 한 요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럼 봐봐. 여기까지의 간격이 여기까지의 간격보다 두 배 커 안 커?
어요.
크지? 다시 이게 무슨 점이라고?
외분점.
이건 외분점인데 이 점하고의 간격이 이 점하고의 간격하고 몇 대면? 이 대 일 대 안 돼?
일. 돼요.
이 대 얼마?
일.
일 된다. 그래서 이걸 외분점이라고 한다. 알겠어?
예.
내분점, 외분점이 뭔지부터 규명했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외분점, 내분점은 어떻게 구하는지 선생님이 이제 설명할게요. 자, 보세요. 음, 여기는 뭘로 썼냐? 엑스 원으로 썼나? 여기 좌표를 그냥 A라고 하고 여기 좌표를 B라고 할게. 얘들아. 자, 이거 주목 봐. 얘들아, 몇 대 몇으로 할까?
이 대 일.
M 대 N으로 할게.
N.
그러면 여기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주목. 자, 분모는 두 개를 더해. 알겠냐?
예.
그리고 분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스위치. 스위치. 엇갈려서 곱해. 얘하고 누굴 곱해?
B.
B. 그럼 얼마 돼요?
엠 비.
엠비. 그리고 얘하고 얘 엔에이 되죠.
엘 에이.
요게 무슨 점 공식?
내분점.
내분점 공식이다. 알겠어?
예.
몇 대 몇? M 대 N으로 내분하는 공식이야. 알겠어요?
예.
이거는 암기해줘야 돼. 그러면 외분점은? 외분점은 여기 밖에 어딘가 있겠지?
예.
요거 공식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플러스가 마이너스로만 바뀌면 돼.
뭘로 바뀌어? 플러스가 마이너스 바뀝니다.
마이너스.
이게 무슨 공식?
외분점.
아, 외분점이 있다고 했을 때 외분점 공식. 외분점. 자, 이거는 연습장에서 지금 한번 써보세요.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 공식 적용해서 한번 구해볼 거야. 음. 공식 외웠냐? 썼어? 빨리 써. 써봐야 돼. 자, 어, 이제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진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자, 얘들아. 여기가 일이고 아까 사였고, 아까 우리 이 대 일로 했을 때 공식이 어떻게, 아니 여기 얼마였지?
삼, 예,
삼이었지? 이거 공식 안 써도 그냥 감각적으로 구할 수 있는 건데 정말 그렇게 되는지 한번 해볼게. 자, 내분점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거분의 스위치에서 더해줬지? 맞지? 자, 한번 공식 적용해 볼게요.
삼, 이 대
자, 몇 대면? 이 대 일. 그러면 삼분의 자, 이, 사,
팔,
팔, 일, 일은 일.
일,
삼분의 구니까 얼마?
삼,
삼 나오지? 요 좌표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
나오지. 이게 무슨 공식?
내분점.
내분점 공식. 자, 그러면 얘들아, 외분점 봐봐. 외분점. 외분점은 삼, 아, 이 빼기 얼마?
일,
일. 이, 사, 일, 일은 이건 빼기지.
팔, 일, 예, 칠,
맞지? 얼마예요? 칠. 한번 해볼까? 여기 칠이 있어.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 얘들아?
칠,
에이, 여기 일부터인데?
아, 육, 육, 육,
얼마? 육이지. 여기 거리 얼마? 아, 여기 거리 얼마? 삼이지?
예.
이 대 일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맞지? 자, 내분점, 외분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점은 어떻게 할까? 중점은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면 돼요.
이.
어. 엄밀하게 말하면 중점은 몇 대 몇으로 내분한 거야? 일 대 일로 내분한 거지.
일 대 일.
맞지?
예.
어, 일 대 일로 내분한 거하고 똑같은 거야. 이건 이해했어? 음. 자, 주목. 자, 근데 얘들아 여기 보세요. 이거 몇 콤마 몇이야? 엑스 원 콤마 와이.
Y.
얘는 엑스 투 콤마 와이 투.
예. 와이 투.
맞지?
예.
이렇게 직선이 있고 이걸 몇 대 몇으로 내보냈어?
M 대 N.
M 대 N. 맞지?
예.
그때 요 P의 좌표가 얼마니? P의 좌표가 얼마니? 그러면 이거는 X는 X끼리, Y는 Y끼리 내보내주면 돼요.
Y K.
알겠어요?
예.
자, 그럼 봐봐. X, 봐봐. X. X는 여기는 엑스 원, 여기는 엑스 투.
X 투.
근데 몇 대 몇이야? M 대 N이지.
N.
그럼 어떻게 써?
M 더하기 N.
M 대 N하고 스위치하면 돼. M하고 얘 곱하고 엠 엑스 투, 엔 엑스 원.
M 원.
알겠어?
예.
그리고 Y도 똑같이 해주면 돼. Y. Y도 와이 원하고 와이 투 이 짓 똑같이 한번 해주면 돼. M 더하기 N. 자, M하고 엇갈려야 되니까 얘하고 곱해. 그리고 N하고 누구 곱해?
N. 아, Y, Y.
N, Y, 원. 돼, 안 돼요?
예.
이게 이제 이 차원에서 좌표 평면에서 내분점 공식이에요. 근데 똑같지? 아까 수직선하고 맞지? X, Y 두 개 따로 처리할 뿐이에요. 자, 요거는 요거 그림 한번 그리고 요거 한번 써보세요. 어. 한번 써보세요. 음. 지금 외워야 된다 너희들. 어. 건이도 보고 있어? 음.
자, 요거 칠 다시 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얘네를 몇 대 몇으로 내보내야 돼?
삼 대 일.
삼 대 일. 그러면 그 좌표도 X, Y가 두 개 있겠지. 맞지?
예.
그럼 X, Y 따로 해야 할 건데 삼 대 일이니까 그냥 분모는 둘 다 삼 더하기 일 돼, 안 돼?
일. 돼요.
되지? 자, 주목. 이제 X. X 봐봐. 어떻게 한다? 엇갈려서 곱해준다. 알겠어?
예.
삼 마이너스 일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삼.
일하고 삼 곱하면 삼이지?
예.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돼? Y도 봐봐. Y도 요거하고 요거 엇갈려서 곱해줘야죠. 자, 삼하고 누구 곱해?
육.
육. 삼, 육, 십팔.
십팔.
그 다음에 일하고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그치, 마이너스. 자, 그러면 얼마? 사분의 영, 사분의 십육.
영. 십육.
그럼 몇 콤마 몇이야?
영 콤마 사.
영 콤마 사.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어요?
예.
이게 내분점 구하는 공식. 마이너스로만 하면 무슨 공식? 외분점 공식이 된다. 어렵지 않죠?
예.
음. 요건 넘어가고요. 요거 한번 풀어볼까? 선생님이 칠 다시 삼 한번 펴보세요. 자, 오호, 호호. 봐봐. 일단 내분하는 점이 누구야?
P.
외분하는 점이 Q지. 자, 그럼 선생님 먼저 P를 먼저 구할게. 그 다음에 나중에 뭘도, 뭐도 구해야 돼? Q도 구해야 돼. 좀 간격 좀 넓게 하자. 자, 주목. 자, 몇 대 몇?
이 대 일.
자, 너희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색칠해줄게. 이 대 일. 자, 봐봐. 그럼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예.
이 대 일인데, 자, 여기다 쓸게. 이 대 일. 엇갈려서 곱해. 이, 오, 십.
십.
일, 이는 이.
이.
이, 오, 십. 일, 이는 이.
이.
그 다음에 이제 이, 팔에 십육.
십육.
일, 이는 이.
이.
이렇게 돼, 안 돼?
돼요.
되죠? 그리고 여기는 전부 다 저걸 뭘로 바꾸면 돼?
인수 빼기 빼기.
빼기. 이것도 빼기. 이것도 빼기. 자, 한번 계산해보죠. 이거 얼마? 삼분의 십이니까 얼마예요?
사. 삼분의 십팔이니까 육.
육,
자, Q는 일분의 팔이니까 팔. 이거는 십사.
십사, 맞습니다.
맞아 안 맞아? 근데 이제 피큐의 뭐를 구하래?
중점.
중점. 중점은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이,
그럼 사 더하기 팔 나누기 이 하면 얼마?
육, 육,
육. 육 더하기 사 나누기, 아, 육 더하기 십사니까 이십이니까 나누기 하면 십 이렇게 되겠지.
십,
알겠죠?
육,
어. 자, 여기까지 checking 됐죠? 음. 여기 이제 내분점, 외분점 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요 그림 한번 펴봐. 요 그림. 자, 얘들아, 어, 이거 지금 삼각형이 있죠? 그러니까 너희들 봐봐. 얘들아 봐봐. 이거 봐봐. 너희들 중학교 때는 이 학기 때 보통 뭐 배웠어? 도형 배웠지?
예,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도형을 따로 안 배워. 근데 중학교 때 도형을 전부 다 뭘로 연결시켜? 대수 파트하고. 너희들 봐봐. 이거 좌표 평면 그리고 막 그래프 그리고 이거 다 뭐야? 대수 파트였지? 일 학기 때 배웠던 거잖아. 맞지?
예,
지금 도형을 다 어떻게? 좌표에 환원시켜서 푸는 거야. 그래서 고등학교는 대수하고 도형이 합쳐져. 알겠어? 도형을 대수적으로 갖고 놀아야 돼. 자, 보세요. 여기 꼭지점 좌표가 나왔어, 안 나왔어?
맞습니다.
나왔죠? 너희들 무게중심이 뭔지 알아?
네,
무게중심이 뭐지? 정의상 무게중심은 이런 게 무게중심이야. 딱 가운데 놨을 때 가만히 있는 점. 아유 씨, 찾기 힘들다. 이런 거. 이게 무슨 점이야?
무게중심.
이게 무게중심이야. 알겠어?
예,
그럼 삼각형은 무게중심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이,
중선의 교점.
이,
중선이 뭐야?
중선.
요 길이 같은 게 중선이지. 맞지?
예,
그리고 여기서도 같고. 맞지?
예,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지나가요. 그래서 여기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이런 걸 우리가 무슨 선이라고 한다 얘들아?
중선.
중선. 그럼 요 만나지. 요게 뭐가 된다?
무게중심.
그렇지. 무게중심. 그리고 우리가 중학교 때 했지만 무게중심이 굉장히 중요한 성질. 요게 이 대 일이 돼요.
일, 예,
알겠어? 요것도 이 대 일.
예,
요, 여기 쓸게. 이 대 일. 맞지?
예,
여기도 이 대 일.
일,
다 이 대 일이 된다. 그건 기억해줘. 알겠지? 어쨌든 간에 이렇게 무게중심이 있는데 요 무게중심을 우리가 요 G라고 쓰는데 요 G의 좌표를 구하래. 이거 어떻게 구할까? 되게 쉬워.
자, 얘들아, 여기 보면 x값 있지?
네.
요거 세 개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하면 돼요. 알겠어요? 다 더한 다음에 뭘로 나눈다?
나누기 삼.
삼. 이거는 유도 안 해도 돼. 그냥 외워서 쓰면 돼요. 요거 어떻게? 다 더하면 되고. 자, y는 어떻게 돼요?
다 더한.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하면 된다. 알겠어요?
예.
자, 연습장에다가 요거 그림 한번 그리고 이거 쓰고 암기. 어, 무게중심. 다 썼어?
화장실 좀
음, 좋아. 자, 얘들아, 우리 구 다시 이에 일 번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세 점이 있고요. 얘 무게중심이 얼마야? 일 콤마 삼이지. 자, 주목. 얘들아, 여기에서 지금 x좌표가 이렇게 세 개지. 요거 다 더하면 얼마? 건이야, 세 개 더해봐. 삼 빼기 이는 얼마?
일. 거기다 A까지 더하면 A 더하기 얼마 돼? 일. 나누기 얼마 해줘야 돼? 삼. 무게중심이니까. 그 다음에 얘네도 더해볼래? 성윤아, 일 더하기 삼이 얼마? 사. B하고 사 더하면 B 더하기 사지. 나누기 얼마? 삼. 맞아 안 맞아? 근데 이게 몇 콤마 몇이어야 돼? 일 콤마 삼이라고 주어졌어 안 주어졌어? 주어졌지. 그럼 얘들아 A가 얼마 되면 될까요? 이 되면 되죠? 그럼 여기 일 되죠. 그리고 위에가 이거 구가 돼야 되지 않냐? 그래야지 삼 되니까. 그럼 B가 얼마? 오가 돼 안 돼? 그죠? 어, 이렇게 풀면 되지. 자, 너희들 구 다시 이. 구 다시 이 풀었어요.